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실사쟁이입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네. 이번 주에는요, 제가 저희 구독자분 한 분께서 그 필름류 있잖아요. 이런 출력물, 폼보드나 포맥스를 안 대고 이 출력물끼리 합지하는 법을 문의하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한 컨텐츠를 오늘 준비했고요. 일단은 제가 처음에 설명드릴 게, 일단은 이런 점착이 있는 소재들끼리는 합지가 안 되고요. 한쪽은 무조건 비점착 소재를 쓰셔야 돼요. 이나지나 패트 이런 걸 쓰셔야 되고요. 지금 제가 이게 출력을 두 개 미리 좀 해놨어요. 그리고 출력할 때 원 사이즈 있잖아요. 원 사이즈보다 한 1cm에서 2cm, 이거는 뭐 본인 마음대로 해서 출력물을 좀 더 크게 작업하시고 그 안쪽으로 재단선을 넣어 주셔야 돼요. 네. 이거는 두 개 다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. 둘 중에 하나만 이렇게 재단선이 나오게 출력을 해주시면 돼요. 네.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패트를 밑에 깔아놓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이런 접착 있는 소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합지를 할 예정입니다. 합지는 저희 코팅기 있잖아요. 코팅기를 이용해서 합지할 거고요. 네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양면 합지를 해볼게요. 일단 위하고 아래하고요, 이 간격을 딱 맞추셔야 돼요. 이 모서리하고 옆에 간격을 맞추시고, 잠깐, 카메라를 잠깐 뒤로 할게요. 맞추고 앞에만 살짝 남겨놓고요. 코팅기 레버를 내릴게요. 내리시고 이 위에 있는 시트지에 후지를 떼어냅니다. 그 다음에 뒤로 감으면서 앞에를 먼저 붙여주시고요. 네, 붙여주셨으면 속도는 일단 천천히 하시는 게 좋아요. 제일 낮게 하시고 런을 눌러가지고 눌러주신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시트지 갖다가 뒤로 겹쳐가지고 요 후지를 떼어내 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떼어내시고 런을 눌러주시면 합지가 자동으로 돼요. 이런 식으로 기포가 하나 없이 앞뒤로 합지가 잘 되었죠? 예, 이제 이거 아까 여기 보시면 재단선이라고 있죠? 이거를 잘라내시면 되거든요. 제가 이제 재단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제 재단판에 갖고 왔고요. 이거 이제 잘 되고 칼재단 한번 해볼게요. 이 아까 재단선 있잖아요. 이걸 넣은 이유가 이 합지를 아무리 잘해도 앞뒤가 안 맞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이미지가 안 맞았을 때 이 여백을 주시면은 어차피 잘라내면 되니까 앞뒤로 딱 맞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백은 조금 더, 저는 1cm 밖에 안 했지만 좀 더 키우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좀 잘라볼게요. 네, 이제 완성됐습니다. 앞뒤로 합지가 잘 됐어요. 네. 이 합지하실 때 주의하실 게 이 방향을 잘 보셔야 돼요. 이거를 반대로 붙이는 경우가 있어서 방향 꼭 잘 보시고요. 저처럼 이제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제 영상 촬영은 다 했고요. 매번 똑같지만 또 편집해서 업로드 할게요. 예. 지금 시간이 아직 7시가 다 돼가네요. 네.
오늘은 11월 26일 금요일입니다. 벌써 12월 달이네요. 네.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네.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